네, 동동이들 동아유하 네, 동동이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기어가 볼게요. 기어가 볼게요. Let's go! 아, 으차, 으짜. 갑자기 카메라 쪽으로 다가와도 놀라지 마세요. 이렇게 기어가는 겁니다. 제가 재활치료인데 기는 걸 많이 해요. 근데 집에서는 침대에만 있으니까 기어가기를 잘 못하죠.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했습니다. 으짜. 지금 많이 귀여운 거예요. 이렇게 귀여웠습니다. 네, 동동이들 오늘 기어가기 운동을 해봤는데요. 1일차 운동을 해봤는데 너무 힘드네요. 동동이들도 운동 한번 해보세요. 네, 동동이들 오늘 컨텐츠 잘 보셨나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동바이 유바 바이바이 안녕 동바이.